앵그리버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아기새 이름 에이엔에이의 부화 준비입니다. 자, 부화! 그렇지! 자, 이렇게 레벨을 높여줍니다, 새들의. 근데 아, 이런 또 배가 고파 이 녀석이? 좀 미리 좀 먹고 와라, 어? 미리 거기 네 아래에 있는 달걀 좀 먹고 와라. 아니다, 앵그리버드가 아끼는 아래는 달걀이니까. 뭐 그러면 아이, 잠깐 말이 그 녹화가 안 됐다. 아, 마, 말하기가 헷갈려. 어쨌든 자, 이제 그 뭐였지? 뭐할까? 아, 뭐야? 아, 다운타임 아니 휴식 시간? 휴식 시간 어 벌써야? 맞아, 나 이제 휴식 시간 내야 돼. 맞아. 그래서 오늘 앵그리버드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 들어가 봅시다. 오, 이제 크리스마스라고 뭐 하네. 그래, 크리스마스를 좀 해라. 이거 받아볼까? 오, 그렇지. 좋았어. 이렇게 하면 되고요. 말씀드리다시피 앵그리버드는 저보다 일 년 빨리 태어난 게임인데 재밌어요, 엄청. 아니요, 필요 없어요. 아니요, 없다고요, 필요. 어쨌든 어, 상자 이제 열 수 있다. 상자 한번 열어볼까? 자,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자, 그리고 그 아기새 이름 에이엔에이잖아요. 근데 아까 봤듯이 일본어죠? 일본어니까 어떻게 바꾸냐고요? 그 번역했어요. 번역했는데 이거 번역 버튼 누르면 돼요. 이제 여기서 영어로 해봅시다. 아로 해볼게요. 아로 하면 이렇게 번역돼요. 그러니까 일본어도 마찬가지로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이 버튼이 없다면 설정 버튼 눌러보세요. 아, 뭐야, 잘못 눌렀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 모비즌으로 촬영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쓰는, 쓰는 폰이 삼성 갤럭시예요. 갤럭시 버디고 그, 그 위에 화면 녹화 버튼이 있거든요. 그거 누르셔서 하시면 돼요. 갤럭시 쓰는 분들은. 근데 옛날 건 없을 거예요, 그런 게. 그래서 모비즌도 괜찮아요. 어쨌든 그 엘리베이터 해볼까? 근데 엘리베이터 그때 플레이 해봤었는데 제가 유튜브 하기 전에 플레이 해봤거든요. 근데 맨날 돼지가 뺏어간다고 해가지고 그냥 한번 해볼까? 이거고.
오, 그렇지. 이렇게만 하자. 나머지 필요 없어. 예. 자, 실버. 그렇지. 됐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